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돌파 원정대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닉네임은 꼬무신으로. 오, 스토리인가봐요. 아르만 제국. 세계의 제국은 갈등 없이 평화로운 시대를 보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점점점. 악마 불칸이 그의 하수인들을 이끌고 침입했다. 그래서 불칸과 하수인들에 의해 온 세상은 피로 물들고 이에 불칸을 제거하기 위해 원정대가 꾸려진다. 알겠다. 스킵. 내용은 우선 거창합니다. 사방에 불칸의 하수인들이 있어요. 길게 이야기할 시간이 없어요. 알겠어요. 스킵할게요. 게임 내 재화는 루비, 토파즈, 훈련 포인트, 골드가 있습니다. 알겠어요. 가장 가치가 높은 재화, 루비는 영웅과 장비 등 여러 상품을 구매하는데 필요한 재화이다. 토파즈는 장비를 판매하여 획득도 가능하다. 훈련 포인트는 환생을 통해 얻을 수 있다. 오케이. 골드는 현상금과 적을 처치를 통해 획득할 수 있다. 영웅 레벨업이 필요하다. 적을 처치하여 획득한 골드로 현상금 레벨 올리세요. 알겠다. 영웅 버튼을 눌러보세요. 영웅 정보. 어, 균형이 나눠져 있다. 알겠어. 알겠어. 패시브 스킬과 액티브 스킬이 있다. 영웅 훈련. 환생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훈련 포인트로 영웅을 더 강하게 훈련을 시켜라. 알겠어. 영웅 배치. 너도 참여해. 적용. 이 게임이 초반에 뭐 아이템도 많이 주고 보석도 많이 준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됐는데 무자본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영웅 영입했고 장비 구입하고 랜덤이제 설마? 그런 거 같죠? 어, 버서크 무기 좋아 보이진 않는다. 자, 튜토리얼 도감 시작. 아, 도감이 있다. 알겠어. 넥스트. 자, 나가고. 자, 여기 배속도 있네요. 이 배속, 일 배속, 이 배속. 오케이. 옆에. 자, 그리고 아이템 장착, 신발도 장착, 목걸이도 장착, 너도 장착을 해줘야 될 텐데 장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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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도 장착, 투구 장착. 됐나? 됐고. 자, 또 영웅 와서 또 장착, 장착, 악세 장착. 됐나? 다 됐네요. 자, 이것저것 많이 받았으니까 보자. 오, 도감을 또 깨면 뭘 주네. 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갑옷도 다 도감 받아주고, 받아주고, 받아주고. 와, 진짜 이거 보석 많이 줄 것 같은 느낌 드는 건 뭘까? 자, 도감 우선 다 받았고, 보스토벌은 나중에. 우편함, 수령, 수령, 업적, 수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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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령 다 받았고. 이거 아이템 자동 장착 있겠죠? 자동 판매, 자동 판매, 자동 장착은 없나요? 이거 언제 찾고 있어? 어, 자동 장착은 따로 없는 듯. 자, 다 됐어. 이제 깨기만 하면 돼. 자, 렙업해. 자, 영웅 배치에 세 마리 더. 자, 레벨업. 보석 진짜 많이 주긴 하네. 자, 보석 좀 많이 모았으니까 이걸로 뭐 뽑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요?
모르고 광고를 눌렀다. 자, 뜻하지 않게 광고를 보고 왔고, 자, 어쨌든 뭐, 내가 뭐 하려 했더라? 아, 광고 때문에 까먹었네. 아, 아이템 이거 보석을 써서 아이템 뭐 뽑을 수 있는 게 있겠죠? 어디 있을까? 아이템 상점. 아, 상점. 자, 상점에 들어왔고 이걸로 뭐 뽑을 수 있는 게 있을 거야. 무기랑 영웅. 영웅은 이천 개가 필요한데 없고, 장비. 오, 한번 뽑아볼까? 우선에 보석을 좀 더 모아볼게요. 아마 영웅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이템 자동 판매하고, 어, 이거 뭐야? 투구다. 장착. 이거를 강화. 강화에 뭐 일 단계 공격력 오 삼천이나 올라가네. 확인. 또 강화 이 단계 삼천. 공격력 무지 세지는데? 오케이, 이 정도만. 다시 게임 진행하면서 레벨업, 레벨업. 아, 또 죽었네. 뭐야, 나 지금 환생한 거야? 모르고 환생했네요. 아, 진짜. 자, 보상 다 받아주고, 얘도 보상 받고. 자, 그럼 또 빠르게 올라가 볼게요. 자, 지금 오십이 스테이지까지 왔고, 지금부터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환생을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만, 이거 두 배를 준다고? 아, 이십칠 스테이지 이동을 한다고? 훈련 포인트 이백이십 주고 이걸로 하자. 자, 환생. 자, 환생했고 이걸로 좀 업그레이드 해야겠죠? 영웅 훈련에서 좀 골고루 합시다. 체력 이 정도. 한 번 더, 이것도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것도 한 번 더. 우선 한 마리만 세면 돼. 한 마리만. 방어력 좀 세게 하고 체력도 증가하고. 다 됐어. 이 정도면 됐어. 한 마리만 렙업만 해주면 충분히 깰 수 있어요. 이번에 왠지 백 스테이지 이상 갈 것 같은데. 아, 여기 랭킹도 있구나. 어, 환생 스테이지가 육천삼백사십이라. 와우, 대박인데? 저는 지금 천삼백이십팔이네요. 과연 오늘 랭킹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자, 그리고 또 다시 렙업. 한 마리만 세면 돼. 자, 다시 스테이지를 좀 더 올라가 볼게요. 다녀올게요. 자, 다녀왔고요. 지금 스테이지 내 백칠 스테이지까지 왔고, 그리고 보석을 제가 좀 많이 모아놨어요. 자, 이거 갖다가 지금 뭘 뽑을 수도 있죠. 우선 영웅 같은 경우는 못 살 것 같아요. 근데 좋은 점이 뭐냐면 영웅을 돈으로도 살 수 있고 똑같은 거를 이 보석으로도 살 수가 있어요. 대부분 이런 영웅들을 살 때는 그냥 돈으로만 살 수 있는데 이건 아니라는 거. 오케이, 오케이. 저는 지금 영웅을 못 살 것 같고 아마 장비를 한번 뽑아볼게요. 열한 개를. 장비를 열한 개를 뽑으면 전설이 몇 개가 나올까? 자, 뽑기. 자, 하나씩 열어봅시다. 오, 전설. 용변단 무기 나왔어요, 하나. 오, 뭐 나오냐? 뭐야, 버서커 무기. 근데 무기밖에 안 나오나? 뭐야, 뭐야? 방어구는 안 주니? 잠깐만, 다 열어봐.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아, 영웅 무기구나. 오케이, 알겠어. 여기다가 우선은 자동 장착을 해주고, 여기다도 자동 장착, 여기다도 자동 장착. 오케이, 오케이. 데미지가 엄청 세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아이템이 왜 무기만 나와? 아, 무기만 나오는구나. 미안하다. 내가 잘못 읽었다. 아, 이렇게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무기를 우선 열한 개를 뽑았구나. 그러면 갑옷 하나 뽑아보자.
어, 희귀 나왔고, 그 다음에 투구 하나 뽑아보자. 투구. 아, 분명히 투구를 뽑은 것 같은데 잠깐만. 가오 뽑았어? 아씨, 잘못 눌렀네. 자, 여기서 여기다가 자동장착, 여기다도 자동장착, 여기다도 자동장착. 오케이. 업적 들어와서 업적 다 받아주고, 도감 가서 도감 다 깨주고. 오, 이백 루비? 오, 많이 받았는데? 뭐야, 또 천 개 넘었다. 잠깐만, 또 아이템 뽑자. 장비 가서 목걸이를 다 뽑아볼까? 아니다. 자, 하나씩 뽑아볼게요. 자, 투구 하나. 자, 영웅 하나 나왔고, 그 다음 장갑 하나, 희귀, 신발 하나. 오케이. 그 다음 목걸이, 희귀, 반지 하나. 반지는 하나 더 뽑을게요. 반지는 두 개 찰 수 있어서. 자, 또 희귀. 이 확률표 나오나요? 아, 이렇게 확률이 있구나. 그럼 잠깐만, 내가 무기를 아까 몇 자리 뽑은 거야? 아, 아, 제일 좋은 거 뽑았구나. 아, 제일 좋은 거에 두 번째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들어가서 자동장착. 야, 풀셋. 크, 멋있다, 멋있다. 여기도 자동장착. 자, 여기도 자동장착. 오케이, 됐어. 이제 레벨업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자, 요 정도면 보스 토벌 가능하지 않을까요? 한번 가볼게요. 보스 토벌. 자, 돌아왔어. 어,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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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한 마리도 깼다. 오케이. 잠깐만. 이거 영웅을 배치를 시킬 수 있던데? 어디 써있더라? 아, 여기 있다. 영웅 배치. 보스 토벌 적용 하고 적용. 됐어. 다시 보스 토벌 가볼게요. 자, 이 단계. 껌이지. 역시나. 그냥 잡았고, 여기도 한번 가보자. 자, 오크족장. 그냥 깼고, 여기도 가보자. 여기도 뭐 그냥 깼고, 쉽구만. 자, 도감 들어가서 다시 보자, 보자, 보자. 나 뭘 받을 수 있니? 이백 개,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두 번. 자, 또 천 개 넘었다. 또 아이템 뽑아볼게요. 상점, 장비. 여기서 그냥 반지를 다 뽑을까? 반지를 그냥 다 뽑아볼게요. 반지. 자, 과연 나올까? 전설이? 전설, 제발 전설. 아, 영웅 두 개네요. 나가기. 자, 여기 들어가서 자동 배치해주고, 오케이. 공격력 만 칠천 됐어요. 와, 엄청 센데? 또 업적 들어가서 받아주고, 도감 들어가서 반지 쪽 가서 다 받아주고, 오케이. 자, 나머지는 판매를 해봅시다. 일반과 고급은 다 팔아. 자, 토파즈가 좀 많이 모였네요. 천삼백 개네. 자, 토파즈로 장비 업그레이드를 가능하거든요. 레벨업이. 어, 만기가 들어? 아, 미안해. 다른 걸 해보자. 어, 영웅템을 해보자. 어, 천기가 들어? 그냥 한번 하자.
오, 체력이 많이 올랐어요. 자, 요 뭐 요 정도면 뭐 그냥 더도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럼 환생 한번 해볼게요, 지금. 자, 이제 환생하면 와, 진짜 많이 준다. 이천칠백팔십 개를 주네. 와, 대박 대박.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할게요. 이동. 환생 포인트가 이제 이천 개가 넘었어요. 이천칠백 개. 자, 이거 갖다가 렙업 해야겠죠? 이 max 찍고, 이것도 max 찍고, 이것도 max 찍어. 됐어. 이 단계 왔어. 어, 이건 이백 개씩 들어가네. 근데 많이 오르나? 삼백 정도 오르네요. 그러면 얘는 더 우선 얘네들 다 max 찍어줄게요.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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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x, 훈련 max. 자, 자, max 찍고, 그 다음 얘 얘도 자 max 찍었고, 그리고 공격 하나 더 찍어놓고, 오케이, 됐어. 자, 레벨업. 자, 보상 보석 받아주고. 아마 이대로 방치하면 제가 봤을 때는 한 삼백 이상 갈 것 같거든요. 그러면 좀 제가 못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보고 다시 와볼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자, 다녀왔고요. 지금부터는 좀 빡세요. 그래서 못 깰 것 같아서 다시 돌아왔는데, 한번 죽어버리면 스테이지가 거꾸로 가거든요. 한두 개가 가면 상관이 없는데 그냥 십 단계가 밑으로 하향이 돼서 죽기 전에 그냥 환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보석을 좀 많이 모아놨거든요. 보석을 좀 써볼게요. 자, 상점 들어가서 장비 뽑겠습니다. 그것도 갑옷. 자, 열 번. 자, 이번에는 한 번에 열어볼게요. 과연, 과연 전설이, 전설이, 전설이 안 나오는구나. 역시나 안 나오는. 어, 나왔다. 오, 나왔어. 잠깐만, 이거 확률 몇 프로야? 뭐야, 뭐야? 뭐 나온 거야? 이거였나? 와, 어쨌든. 자, 보자, 보자, 보자. 영웅. 자, 인벤 가서 우선 자동 장착해줘. 와, 방어력이 몇이야 이거? 십오만? 대박이다. 와, 장난 아니다. 그러면 환생할 필요가 없는데? 와, 대박. 자, 다시 보자. 와, 티포. 자, 티포 확률이 몇이냐? 어, 영 점 삼이삼. 오, 그렇게 좋은 건 아니네요. 자, 티파이브가 제일 좋네요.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되게 좋은 거 나온 것 같아요. 자, 도감 들어가서 갑옷에서 또 이거 받으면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드는 건 뭘까? 오, 좀 약간 부족하다. 괜찮아. 이 정도여도 만족해. 자, 그러면 자동 장착을 좀 해줘야겠죠? 자동 장착. 자동 장착 해줬고, 자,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얘가 이제 쉽게 안 죽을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쉽게 죽을 것 같구나. 잠깐만. 업적 받으니까 천 개가 넘었는데? 자, 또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장갑을 뽑아볼게요. 자, 이거 열한 번. 왠지 한 번에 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자, 전체 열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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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우, 전설은 안 나왔네요. 그래도 영웅이 세 개가 나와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자동 장착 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요 정도면 이제 삼백 그냥 가지 않을까요? 근데 이거 뭐 싸우는 건 없나? 뭐 대전 같은 거? 랭킹을 보면 그냥 스테이지만 있는 거 보니까 뭐 따로 대, 뭐 대전 같은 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보스 토벌 이거, 이거 언제 차는 거야? 토벌권이 부족하다.
이거 하루에 한 번씩 리셋되는 건가? 잘 모르겠다. 근데 여기서 계속 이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건가? 그러면 뭐 내용이 뭐 비슷할 것 같은데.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게임 여기까지만 뵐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서 더 올라간다 한들 아이템이랑 뭐 영웅이나 다 똑같을 것 같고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을 것 같고, 여러분들 게임을 다운을 받으셔서 직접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